땅집티비가 에코힐스에 다시 찾아온 이유는 에코힐스 안에 있는 우리 주택의 가격을 매도자분과 최저가로 협의해서 인하했습니다. 경기도 가평 설악에 왔는데 아주 서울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설악면에 있는 우리 주택은 지금 이렇게 보시는 에코힐스라는 이런 주택단지, 지금 저 멀리 주택단지가 보여요. 가장 높은 곳에, 거기서 가장 우측에 있는 게 우리 주택입니다. 편의시설 같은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벌써 이제 주택이 한 열아홉 채 정도가 이렇게 들어선 주택단지예요. 우리 주택은 주인분이 이제 두 분이서 사시는데, 와, 처음에 지었을 때보다 이제 뭐, 뭐 지붕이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시설도 많이 하고 내부 가구나 이런 것도 너무 잘 해놓으셔갖고 오히려 집을 지었을 때보다 지금 상태가 훨씬 더 좋다고 해요.
땅집맨이 감탄사를 연발했던 우리 주택 찾으러 날아가 볼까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설악아이씨가 이곳 마을을 크게 변화시켰는데요. 에코힐스는 영상에서 보듯 산등성이를 따라서 계단식으로 다양한 건축물들이 타운을 만들었습니다. 마을 상단부에 위치해서 탁 트인 전망이 압권인 우리 주택의 전체 면적은 육백구십사 제곱미터로 건축 면적은 오십칠 평입니다. 이천이십 년 건축돼서 신축이나 다름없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락방 구조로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됐습니다. 우리 주택 외부 모습만 봐도 살고 싶은 마음이 쑥쑥 올라오는데요. 땅집맨! 감탄사를 연발했던 이유 실망하지 않도록 보여주세요.
자, 이제 우리 주택 내부를 한번 보러 들어갈 건데요. 약간 특이한 게 우리 주택 들어오시면 일 층이 아니라 바로 이 층이에요. 이 층 공간이 이렇게 펼쳐지고요. 지금 보시면 등기구들도 너무 예쁜 걸 잘 해놓으셔갖고 안에 내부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제가 본 주택 중에서 이제 조명은 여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이 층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고 이 층에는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지금 여기 보시면 식탁이 놓여 있는데 저 같아도 이 공간에다 식탁을 놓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식탁에서 바깥쪽을 바라보시면 이 전경 보이세요? 아, 여기다가 식탁을 놓을 수밖에 없어요. 그 벽지 마감 되어 있고요. 천정은 전부 다 목재 마감이에요. 저희가 오늘 오는 길에 비가 어제 많이 왔잖아요. 예, 오늘도 약간 습한데 이 나무 향기가 이렇게 막 내려와요. 지금 한 번에 확 느꼈거든요. 들어오자마자 이 거실에서 오픈형으로 이렇게 다락방이 보입니다. 예, 손주 손녀들이나 아니면 뭐, 뭐 아이들 데리고 계신 이제 젊은 부부들은 아이들이 저희 가서 놀면 참 재밌게 잘 놀 것 같아요. 안방 들어가기 전에 좌측에 이제 화장실 공간이 있고요. 우리 이제 화장실 들어가면서 이제 보시면 예, 일반 화장실처럼 좌측에 좌변기 있고 우측에 세면기 있고 이렇게 이제 일반적인 모습인데 조금 더 들어가시면 놀라운 <laughs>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우측에 벽 넘어서 비밀의 공간이 또 하나 더 있어요. 보이세요?
아, 기가 막히죠. 이 여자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욕조, 요 독립형 욕조 있고 수전들도 전부 다 골드 수전에다가 욕조에 이제 물 받아놓고 따뜻한 물 받아놓고 뭐 반신욕을 하시든 아니면 욕, 목욕을 하실 때 바로 이 바깥 풍경이 바로 보이게 창문이 설치가 돼 있어요. 높이 이렇게 일부러 맞추셔갖고 이렇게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 들어가 볼게요. 안방 공간도 구성이 참 재밌어요. 보시면 약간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삼십사 평대 아파트로 보시면 안방 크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문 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서 작은 낮은 테이블이랑 의자도 이렇게 구비를 해 놓으셨고요. 와, 저는 이 집에 왔을 때 무엇보다 최고의 장점은 이 전경이에요. 테라스 쪽은 하부에 이제 인조잔디 이렇게 깔아 놓으셨고요. 인조잔디에 이렇게 난간 설치하셔갖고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안방에도 또 비밀의 공간이 있어요. 비밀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쪽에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거실에서 보셨던 오픈형 다락방입니다. 거실 보이시죠? 너무 재밌죠? 네, 이렇게 공간 하나하나도 허투루 쓴 게 없는 집이에요. 벽 쪽으로 보시면 특이하게 이렇게 책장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올라오면서 정면에도 있지만은 각 벽 쪽에 이 건축주 분께서 책을 좋아하셔갖고, 예, 이렇게 책들도 이렇게 꽂아 놓을 수 있게 이제 또 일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셔야죠. 지금 보시면 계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계단 폭도 이렇게 좁지 않아요. 예, 지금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아트월을 해 놓으셨어요. 자, 이제 계단 내려오시면 바로 일 층 거실 공간과 거실 주방 공간이 이렇게 쫙 펼쳐지고요. 그 이 층은 바닥이 마루 마감이었었는데 일 층은 이렇게 타일, 육백 각짜리 타일로 마감을 하셨어요. 이렇게 카-, 까라라 타일로 이렇게 쫙 하셨는데, 아, 진짜 이 집을 짓고 내부 인테리어 하시는데 진짜 돈을 하나도 안 아끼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 와, 이 전면이나 옆면들이 전부 다 창호를 잘 설치를 하셔갖고 다 이렇게 밖에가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고요. 우리 주택 보시면 이 마감 자재들 대부분 다 이렇게 밝은 색 쓰셨어요. 요즘에 밝은 색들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색감 배치를 굉장히 잘 섞으셨고 잘 하신 것 같고요. 지금 거실 공간 보시면 전면에 이제 이 층에 저희가 연통 봤잖아요. 이렇게 벽난로가 이렇게 딱 있어요. 네. 이게 이제 그 탄소 필터를 장착한 그 벽난로래 갖고 굉장히 친환경적이고, 보통 이게 난로 필 때 제일 조심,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일산화탄소잖아요. 이런 거 이제 필터가 잘 돼 있어서 그런 것들 전혀 위험할 거 없고요. 네, 일 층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화장실 들어가다가 작은 공간이 있어요. 공간이 있어갖고 이 가볍게 손 씻거나 할 때 이 발 젖을까봐 화장실 들어가기 싫으시잖아요. 이러면 이 외부 공간에서 손 씻을 수 있게 세면대를 이게 밖으로 빼놓으셨는데 이 세면대 장도 보세요.
뭐 하나 이렇게 저렴한 게 없어요. 자, 이제 손 씻는 공간 통해서 이제 씻는 공간으로 들어가 보시면, 예, 여기 좌변기랑 또 손을, 손 씻거나 세수할 수 있는 세면대가 이쪽에도 또 있어요. 또 있고, 그 좌측으로 또 이제 샤워할 수 있는, 예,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수전들이, 수전들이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골드 수전이 굉장히 비싸요. 일반 수전에 거의 한 이 점 오 배, 세 배 정도 가격이 되는데 전부 다 골드 수전이에요. 좌변기 보면, 좌변기 보면 이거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일체형으로 나오는 거예요. 비데랑 그 좌변기랑 다 일체형으로 나오는 건데, 독일류 중에서 제일 비싸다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일 층도 그렇고 이 층도 그렇고 다 이 일체형 좌변기가 있어요. 우리가 다른 주택 갔을 땐 절대 못 봤잖아요, 이런 거. 거실 공간을 지나서 이제 주방 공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약간 오픈형 주방처럼 이 십일자 형태로 주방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 후드 이렇게 설치하셔갖고 여기서 조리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게 이제 보시면 이런 후드도 엄청 비싼 거거든요. 이게 후드가 보시면 이 관이 없잖아요. 밖으로 뭐 연기를 빼는 관이 없잖아요. 이 자체적으로 연기를 흡수해서 여기서 정화를 시키는 거예요. 자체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비싼 후드입니다. 렌지장 이런 거 다 하나도 빠짐없이 구비가 되어 있고 설거지할 맛 나실 것 같아요. 이 바깥에 보시면 온통 이게 푸르름이에요. 예, 초록초록하고 푸르르고 너무 속이 이게 뻥 뚫리잖아요. 다이닝 룸 분리된 공간 같기도 하고 이렇게 식탁을 놓으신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가족분들끼리 앉아서 식사를 하실 때 이쪽을 봐도 좋고 옆, 이 왼쪽, 우측 뭐 어딜 봐도 다 이렇게 전경이 다 펼쳐지니까 밥 먹을 때도 또 속이 시원할 것 같아요. 지금 보조 주방 겸 그 다용도실 보면 이렇게 폴딩 도어로 전면 다 열 수 있어요. 여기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겸 세탁실 이렇게 합쳐진 공간이에요. 앞마당으로 나왔어요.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입구에서 입구 들어오면 이 층, 이 층에 내려와서 일 층, 일 층 바깥으로 나오면 저희 이제 우리 주택 앞마당이 이렇게 펼쳐지는데 약간 뭐랄까 스타벅스 같은 데 왔을 때 이게 창문들도 참 이쁘잖아요. 지금 보시면 여기다 간판만 달면 <laughs> 안에는 스타벅스로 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지으신 것 같고, 우리 그 일 층 거실 쪽 보면 이렇게 그 긴 벽돌을 이렇게 쓰셨는데 이 벽돌이 굉장히 비싸요. 이게 자재들이 싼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집에는. 이 앞마당 주변으로 울타리나 이렇게 모양 나 있는 이 난간들이 좀 비싸요. 비싼데 지으시면서 돈 생각 같은 거 잘 안 하시고 팡팡 쓰면서 하신 것 같아요. 보시면 이 앞마당에서 저희가 이 앞을 바라보시면 와, 이건 돈 주고도 못 사는 이 전경이에요. 지금 보시면 저, 저 밑에 집 보이세요? 밑에 집이랑 이 집이랑 이 고 차이가, 고저 차이가 지금 엄청나요. 우리 주택 이제 들어온 영상으로 보시면 와, 이, 이 석축 쌓은 거 보이세요? 어마무시하게 쌓아놨습니다. 이거 미, 아래에다가 집을 지어도 집 지붕도 우리 주택 바로 밑에 토지랑 한 오 층 높이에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주택 우측으로도 이제 집을 지을 수 있는 토지가 또 하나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 옆집이랑 시야를 가리기 위해서 자연 친화적으로 가리기 위해서 나무를 이렇게 수목을 착 심어 놓으셨어요. 우리 주택 정원에 진짜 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이제 식탁에 가족들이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전경을 바라보면서 바깥에서 맨밥에 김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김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그리고 식탁 옆쪽으로 보시면 또 자연석으로 이렇게 경계를 하셔갖고 텃밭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경관용 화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화단도 네, 이렇게 뭐 벽돌 가지고 이렇게 경계 져갖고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천연석으로 이렇게 쌓아갖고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우리 주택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자, 옆쪽 산으로는 더 이상 개발을 하기가 힘들어요. 딱 보시면 이 좌측 정면 이 경관은 다 내 거예요. 매수하시면 매수자분 거예요. 사람이 나와서 좀 편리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석재로 바닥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이 벽돌이랑 석재 갖다가. 그래서 뭐 지저분한 거 안 묻고 이게 나와서 이렇게 걸어 다니실 수 있고요. 야, 끝에 와 보니까 이렇게 두 분이서 앉을 수 있는 예쁜 벤치가 하나 있고요. 벤치 앞쪽으로 저게 뭐냐? 분수입니다. 내 전용 분수. 가족분들 놀러 오시거나 친인척분들 놀러 오셨을 때 이런 거 하나 켜놓으면 또 이게 우리가 또 폼생폼사잖아요. 어디 뭐 쇼핑몰이나 어디 가갖고 분수대 주변에 앉아 있을 필요가 없다. 집 안에 이렇게 분수대가 따로 있다. 분수대 옆쪽으로 보시면 나가는 문이 또 하나 조그맣게 있어요. 자, 이문 밖으로 나가시면 어디냐면 바로 옆에 그냥 낮은 산이에요. 이 잡초들 있잖아요. 조금 제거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 쌈채소 같은 거 이렇게 심으셔도 되잖아요. 네, 살짝 쓰셔도 될 것 같고, 우리 주택 뒤쪽으로 오시면 또 다시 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요. 보통 전원생활 하시다 보면 창고 공간이나 이런 거 부족해서 굉장히 애먹잖아요. 근데 지붕이 있으니까 비 맞을 일도 없어요. 전체 지붕 다 만들어 놓으셨고요. 비 맞을 걱정 전혀 없이 이렇게 선반도 해놓으시고 벽식 선반도 해놓으시고, 이게 다 코, 그 철근 콘크리트로 해놓으신 거라서 단단합니다. 아주 튼튼하고 놀라지 마세요. 이 설악에 있는 지금 이 완벽한 주택, 예, 이 완벽한 주택, 그리고 토지 이백십 평. 작년에 저희가 최초가 칠억 칠천에 광고를 했는데요. 지금은 확 다운해서 오천만 원 할인해서 칠억 이천에 다시 소개를 드립니다. 진짜 멋있는 주택이라서 작년에 거래가 될 줄 알았는데 지금 가격까지 낮아졌으니까 이 귀한 주택 빨리 모셔가십시오.